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북한 경기장에서 남과 북이 지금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기에 우리 태극기와 함께 인공기가 지금 띄워져 있습니다. 남과 북의 관계에서 저까지 가는 데는 수십 년이 걸렸어요. 이 북한은 태극기가 김일성 경기장에서 띄워지는 저걸 막기 위해서 별의별 수단을 다 했는데, 우리 체육계는 국제기구들과 연대해가지고 수십 년 동안 요구해서 이제는 결국은 남과 북이 국제기구가 주관하는 체육 경기는 평양에서 하더라도 우리 태극기를 띄워놓고 인공기와 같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정말 지난 시기 우리 남북관계에서 커다란 저는 진전이다. 서로 상대방의 차이점을 인정했. 다음 거 띄워주세요. 그런데 지금 이런 사건이 생겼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장관님께도 질문했던 문제입니다. 문재인 대통령님이 평양에 도착했을 때 북한은 인공기만 띄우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을 환영하는 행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장관님께도 질문했는데 이것은 수십 년 동안 남북관계에서 유지되어 오던 모든 합의와 관행을 이건 어긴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장관님께서는 그때 당시 여기에 동원됐던 우리 통일부 직원들과 이 사람들의 우전 실수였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정책 변화입니까? 장관님 개인의 견해라도 말씀해 주세요. 우전 실수였다, 아니면 우리 대통령님을 저 인공기만 띄워놓은 저 자리에 모신 건 우전 실수였다, 아니면 정책 변화다. 북한에서 하는 행사는 인공기 띄우고 우리 남한에서 만약 김정은이 온다 할 때는 서울에서 태극기를 띄우고 우리는 한다. 이게 뭡니까 도대체?
제가 지금 정확한 대답을 드리기가 어려운데요.
예.
제가 보았던 어떤 사진 중에는 태극기가 같이 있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서
아니 <laughs> 이거 평양 비행장 문재인 대통령 도착 시, 아니 그날 저녁 이건 우리 온 국민이 보는 TV로 다 생중계됐습니다.
예.
그래서 그 다음 날부터 이게 언론의 이슈가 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요 자리에서 이 장면과 또 다른 자리에서 같이 있었던 장면이 제가
예, 예. 그 이후에는 안 띄웠어요. 그 이후에 행사부터는 북한 인공기 안 띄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이자 방금 전까지 우리 남남 갈등에 대해서 여기에 치열한 논쟁이 있는데 이 통일부가 북한과의 관계를 어떻게 다루는가에 따라서 없던 남남 갈등이 또 새로운 불씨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 점들 다 확인해서 제가 대답드리겠습니다.
바로 이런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번에 장관님께서 통일부 장관 하실 때 남북정상회담이 서울에 열릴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건 또 상호주의 원칙에서 따라서 이번에는 또 보수단체에서 우리 태극기만 띄우고 하자, 상호주의에서 이거 해야 되네, 이렇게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장관님께서 이러한 문제들을 비록 장관님 임기기간에 그 전 장관 때 일어난 일이지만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느냐, 이걸 제가 여쭙는 거고, 다음 사진 좀 띄워주세요. 네, 바로 이 문재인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을 할 때 김정은이하고 들어가서 첫 찍은 사진입니다. 저 뒤에 저 로고가 있죠? 저 로고가 무슨 로고인지 아십니까?
어디 로고를 말씀하십니까?
그 문재인 대통령과 저 김정은 사이에 있는 요 로고, 다 북한 당 로고 밑에 한반도가 있는 저 로고가 무슨 로고인지 아십니까?
네, 네, 네. 예.
네, 잘 모르시죠?
뭐,
네, 그 다음 사진 좀 띄워주세요. 네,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걸 오늘 장관님께 말씀드리는가 하면, 지금 우리는 앞으로 남북관계에서 어떻게 하자고 합니까? 개별 관광도 가고 앞으로 자율해양도 실시하고 이렇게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북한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북한에 가면 어떤 게 있는가 하면 북한의 대남 적화 통일을 상징하는 로고와 상징물이 있습니다. 바로 저 사진에 나오는 저 북한 당 마크 밑에 한반도가 있어서 주체사의 기치 밑에 한반도를 통일한다는 저 로고는 고려호텔이든 또 우리 남북측 대표단이 체류하는 초대에서도 어디도 없어요. 저거는 딱 어디에만 있는 게 당중앙위원회 청사 들어가는 입구에만 딱 있는 아주 특수한 로고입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야기를 안 하면 오늘 통일부 여기 업무 현황에 통일교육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우리 많은 사람들이 북한에 갈 수 있는데 북한에 가서 북한 사람들이 사진 찍자고 하면 사진도 찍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주체상탑이 먼 데 있는데 사진 찍자면 사진에 주체상탑이 들어올 수도 있고, 그런데 이렇게 방에 딱 명백히 북한의 대남 적화 통일 로고가 있는 거는 사진 찍자고 하면 좋은 말로 우리는 적어도 공직자들은 이런 건 피해야 된다는 이런 통일교육도 좀 해서, 이거 저는 이걸 보면서 야, 이거 이렇게 이게 노동신문이 일면에 나갔습니다. 이거. 그래서 저는 통일부 장관님께서 이것만은 좀 이번 기회에 정확한 통일교육을 할 때 특히 우리 공직자들을 위한 이런 앞으로 북한에 갔을 때 북한의 어떠어떠한 참관지나 사진이나 이런 거는 공직자로서 피해야 할 건 피해야 된다.
저 마무리해 주십시오. 1분 더 드리겠습니다.
이런 정확한 통일교육을 장관님께서 계실 때 좀 해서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 앞으로 또 새로운 남남 갈등을 야기시킬 수 있는 이런 사건은 좀 피해 주십사 하고 좀 여쭈드립니다.
네, 기본적으로 프로토콜을 어떻게, 아, 죄송합니다. 이거 기본적으로 그 룰을, 그 규칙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희 안에서 한번 뭐 정돈해보는 그런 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는 거는 저는 뭐 그 금강산과 개성 외에는 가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평양이라든가 북쪽 내륙에 들어가는 이런 그 왕래 과정에서 우리 정부가 그런 분들에게 어떤 부분들은 좀 이렇게 피해 달라거나 뭐 이런 등등의 조치들은 그동안에도 취해왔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까 앞서 태영호 의원께서 문재인 대통령 평양에 갔을 때 태극기가 없다라고 하셨는데요. 김대중 대통령이 순안공항에서 영접 행사할 때 사열대 받을 때도 똑같습니다. 저게 순안공항이 개축되기 전입니다. 태영호 의원님 잘 아실 거고요. 저 순안공항에는 인공기밖에 걸려있지 않은 겁니다. 태극기를 빼려고 뺀 게 아니라요. 다음 PPT 보겠습니다. 2018년 4월과 5월 판문점에서 있었던 남북 정상회담 사진입니다. 정확하게 하나는 남쪽에서 있었던 거고 나머지 하나는 북쪽에서 있었던 사진입니다. 배경을 보시면 알다시피 뒤에는 그림으로 배치를 했었습니다. 당시 남과 북은 저렇게 하자라고 서로 합의를 한 겁니다. 그런데 자꾸 뭐 태극기가 없니 뭐가 어떠니 이런 좀 정치적으로 공세를 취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은 자제를 해주셨으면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이거 제가 이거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도착할 때 이거 우리 태극기가 왜 없었냐 하는 문제가 이게 좀 이해가 잘 되지 못해서 이게 무슨 정쟁 사항으로 <laughs> 이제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의도는 이겁니다. 자, 이거 시진핑이 이제 북한 방문할 때 전 세계 다 갔습니다. 이거는 그 매 비행장마다 이렇게 해당 정상이 올 때 이제 깃발을 띄우게 다 시설이 다 갖춰져 있고 우리 인천공항도 갖춰져 있습니다. 이 남북 관계라는 거는 우리 민족 관계인 동시에 또 국제적인 그런 문제도 배합하고 또 하고 있는데, 비행장에다가 저렇게 깃발을 띄우는 거는 정상이 비행기 내리기 전에 비행기에서 먼저 깃발을 띄워서 그 정상을 열렬히 환영한다는 걸 보이는 의미에서 이건 국제적으로 통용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아쉽게도 문재인 대통령님이 가실 때 결국은 문재인 대통령님께서는 비행기에서 우리 태극기를 보시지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질문한 건 이겁니다. 만약 이러한 것이 남과 북의 합의에 의해서 그래서 이루어졌다라는 건 그렇게 되면 정책인 거고, 우전 실수로서 아차해서 저게 태극기가 띄어대는 걸 북측하고 사전에 합의 못했다는 건 이건 우전 실수인데, 이런 문제를 앞으로 통일부 장관님께서 장관하실 때 북한과 이것도 합의를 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앞으로 남북 간의 정상회담 서울에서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런 사소한 문제에서부터, 자, 그러면 김정은이가 비행기를 타고 인천공항에 갈 때 우리는 그러면 우리 태극기만 띄울 것이냐, 우리 대통령이 갈 때는 인공기만 띄웠는데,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우리가 이제부터 하나하나 정립해 나가는 것이 남과 북 사이의 정상적인 그런 관계를 발전시키는데 저는 출발점이고 시작점이 돼야 된다. 이건데 이거이 왜 정쟁의 <laughs> 문제로 되는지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고, 저는 이제라도 통일부 장관님께서 이런 사소한 문제 같지만은 이런 걸 합의해야 된다 우리가 91년도 남북 기본 합의문에 따라서 현실은 어떻게 됐냐. 우리 판문점에 한번 가보세요. 판문점에서 남과 북의 대표단들이 서로 이야기할 때 인공기 태극기 안 띄웁니다. 아무런 깃발도 없이 앉아서 왜 남과 북은 통일로 가는 특수관계에 있기 때문에 깃발을 띄우지 않고 하고, 그 다음에 대통령이 만약 우리 덜 그럼 특수관계의 견지에서 인공기나 태극기를 띄우지 않는다면 띄우지 말든지, 아니면 띄운다면 대통령을 환영하는 의미에서 다른 정상들과 똑같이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비행기에서 볼 수 있게 띄우든지, 이런 문제도 다 합의하고 가야 되지 않냐. 제가 이걸 해서 장관님께 조언을 드리자고 제가 한 이야기인데, 만약 이것이 이거 정쟁으로 비춰졌다, 저는 이거 좀 대단히 좀 아쉬운 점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좋은 지적입니다.